네, 안녕하십니까, 이팀장입니다. 오늘 대한전선관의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한전선 오늘 장중 금요일 만 삼천백 원까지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줬죠. 자, 하지만 이러한 상승분 전부 다 시장에 반납하며 결국에 보합권으로 만 이천이백사십 원 종가 마감되었습니다. 자, 이러한 대한전선의 움직임에 많은 분들이 좀 실망을 하셨을 것 같은데요. 자, 그럼에도 지금 일단 이러한 상승 추세가 꺾이지 않았다라는 점, 그리고 지속해서 대한전선의 수급이 들어오면서 상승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점이 그나마 좀 긍정적으로 가져갈 수 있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자, 그렇게 오늘의 이러한 상승의 근거는 뭐 다들 아시다시피 명확한 실적으로 인해서인데요. 자, 하지만 지금처럼 윗꼬리를 길게 남기는 그 이유는 무엇이며 앞으로 대한전선 과연 반등에 상승에 성공해 나갈 수 있을 것인지 명확하게 오늘 말씀드리며 그에 따라 수익을 챙겨갈 수 있는 방법까지 오늘 영상에 전부 다 남겨놓을 예정이니까 대한전선 주주분이시라면 영상 꼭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대한전선 같은 경우 앞서 이 구리 가격의 수혜를 받으며 주가를 이만 구백오십 원까지 정말 단번에 끌어올린 이후 사실상 지속되는 하락만 터져나오고 있었죠. 자, 분명하게 이 매출과 실적은 개선이 되며 지금 역대 최고 수준의 매출과 실적을 보여주고 있는 대한전선임에도 불구하고 지금 쉽사리 상승이 터져나오고 있지 않고 있습니다. 자, 오늘의 금요일에 이 상승 역시나 이 칠 퍼센트나 주가를 끌어올릴 수 있었던 이유 역시 이러한 일천억 규모의 초고압 전력망 공급 수주 소식에 있었죠. 자, 글로벌 인프라 그룹인 이 발포 비티가 이 영국 동부에서 추진하는 이 노후 전력망 교체 프로젝트에 이 사백 킬로볼트급 전력망을 공급한다라고 밝혔기 때문인데요. 자, 수주 금액만 약 천억 원 규모로 대한전선은 이 초고압 케이블과 전력기기 등 관련 자재를 모두 공급합니다. 자, 이번 프로젝트 수주 이십삼 년 십일월 발포 비티와 체결한 이 송배전 사업에 대한 파트너십 구축 엠오유의 일환인데요. 자, 이러한 업무 협약 이천삼십 년까지 진행이 되죠. 자, 그렇게 지금 대한전선은 미국, 유럽, 전 세계 각지에서 이러한 수주를 계속해서 잡아오며 사실상 역대 최고 매출을 기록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대한전선의 주가는 사실상 바닥을 기고 있다라고 보는 게 맞겠는데요. 자, 이러한 시점에서는 지금 대한전선의 상승을 명확하게 이 방해하는 세력이 있다라는 걸 저희 주주분들께서는 꼭 알고 계셔야 한다라는 거예요. 자, 오늘 같은 경우에도 사실상 이 명확하게 캔들 이평선 위로 위치하며 이 백이십 일 장기 이평선 위로 위치하며 확실하게 이 상승이 터져 나왔어야 하는 자리였거든요. 그럼에도 지금 윗꼬리 길게 남기는 거는 강한 매도세로 이 대한전선이라는 종목을 누르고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 시점에서 명확하게 상승을 원하지 않는 세력이 말이죠. 자, 이전 앞서 이 대한전선 주가를 들어 올릴 때 확실하게 이 거래량 동반하면서 수급 확실하게 들어오며 주가를 끌어올렸습니다. 하지만 이후 주가 계속해서 하락할 때 앞서 들어왔던 자금이 빠져나간 흔적이 전혀 없죠. 아직도 세력들은 이 대한전선이라는 종목을 잡아가고 있다라는 거고, 지금과 같이 바닥 구간을 잡을 때에도 명확하게 총 세 번의 추가적인 매집이 있었던 흔적 역시 남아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러한 세력들은 지금 대한전선 어째서 이러한 상승을 원치 않는 거냐? 자, 지금 시점에서는 명확하게 대한전선이 주가를 들어 올리는 그 수급에 있어서 명확하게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시점에서 시장 빠른 속도로 무너졌었고 아직 회복이 채 되지 않은 시점에서 투심은 얼어붙을 수밖에 없고, 지금 이러한 세력들이 원하는 만큼의 상승이 일어날 정도의 수급이 붙어주지 않기 때문이죠. 자, 그렇게 명확하게 지금 슈팅 내기 이전 숨을 고르고 있다라고 보는 게 맞겠고요. 이러한 현 상황에서 대한전선 주주분들이 수익을 보기 위해서는 사실상 명확하게 이러한 세력들의 움직임 그리고 타점을 잡아가셔야 한다라는 겁니다. 자, 대한전선이 주가를 들어 올릴 수밖에 없고 상승해 나간다는 건 사실 불보듯 뻔한 거예요. 자, 하지만 얼마까지 상승해 나갈 수 있으며 이러한 상승을 전부 다 수익으로 챙겨가기 위해선 정확한 매도 타점을 잡으셔야 한다라는 건데, 자, 일단 그러기 위해선 정확하게 이 세력들의 움직임을 확인하실 수가 있어야 하는데, 개인의 역량으로는 사실 이러한 세력들의 움직임 분석하시고 지금 이 대한전선에 대한 타점을 잡아가신다라는 것 자체가 굉장히 어려운 일이긴 합니다. 자, 그렇게 명확한 이 지표를 통해서 이 세력들의 움직임을 분석하고 정확한 타점을 잡아드리는 것을 저희 주주분들을 위해서 조금이라도 이 수익을 가져가셨으면 하는 마음에 현재 도움을 드리고 있는데, 자, 이러한 도움이 필요하신 주주분들, 확실하게 수익을 챙겨가고 싶으신 대한전선 주주분들께서는 꼭 위에 보이시는 이 칠칠삼공 팔삼오사 번으로 숫자 영 번이라고 또는 대한전선이라고 이 문자 하나만 발송해 주셔도 백 퍼센트 무료로 실시간 장중에 문자로 발송해 드리며 도움드리고 있으니까 대한전선 주주분이시라면 이러한 기회 절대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떠한 지표로서 투자를 하길래 이렇게 명확하게 수익에 대해서 논할 수 있는 건지, 어떠한 관점으로 매매를 하는 건지 명확하게 저희 주주분들께 말씀을 드려야겠죠. 자, 그렇게 어떠한 방법인지부터 설명드리며 또한 어떠한 종목들로 앞서 수익을 가져갈 수 있었던 건지 그 방법부터 먼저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알테오젠이라는 종목으로 먼저 보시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사 년 가장 큰 상승을 보인 바이오주이자 코스닥 시총 일 위 기업이죠. 자, 이 알테오젠이라는 종목, 이 어마어마한 상승을 보이기 전 보이시는 이 화살표들 보이실 겁니다. 자, 이게 무엇이냐? 이제 단일 종목이 이 정도의 상승률을 보이기 위해서는 필수적으로 이 세력들의 개입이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물론 좋은 재료와 실적을 바탕으로 주가를 끌어올릴 수도 있겠지만 이 정도의 상승률, 육백 퍼센트가 넘는 상승률을 이뤄내기 위해선 필연적으로 세력들의 개입이 들어갈 수밖에 없는데요. 자, 그런 세력들의 매집 신호를 포착해 보여주는 지표라는 겁니다. 자, 보시면 명확하게 상승 이전에 바닥 저점 구간에서 세 번의 매집이 있었고 이후 폭등, 다시 한번 횡보 구간에서 세 번의 매집이 있은 후 폭등, 정확한 패턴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움직임을 정확히 캐치할 수 있는 지표인데 십 년간의 주식 인생이 녹아있는 지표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러한 지표가 뜨기 전 저희 주주분들께서 이러한 지표가 뜨는 거를 확인하고 이 세력들과 같은 자리에서 매집을 들어갈 수 있다라고 하면은 이 세력들이 가져갈 수 있는 세력 수익 똑같이 챙겨가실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실제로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이러한 신호가 포착된 후에 이러한 좋은 자리에서 문자로 타점 잡아드리며 함께 매집에 들어가서 수익을 보고 있는데 어떤 식으로 문자를 발송해드리냐? 자, 지금 보이시는 사이트는 문자바다라는 사이트인데요. 저희 주주분들 여러분들에게, 구독자분들 굉장히 많은 분들에게 문자를 발송해드려야 되기 때문에 이러한 사이트를 이용하면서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 이월 십삼일 날 알테오젠 팔만 칠천 원에 비중 칠십 퍼센트 담으셔도 된다. 손절가는 육만 이천 원이다. 명확하게 장중 실시간 대응 가능하신 시간에 드렸죠. 자, 이월 십삼일 열한 시 사십삼 분에 발송 도와드렸습니다. 자, 발신번호 또한 위상단 배너와 동일한 번호인 거 확인 가능하실 거고요. 저희 구독자 육백육십칠 분께 드렸는데, 자, 이때 매수가 팔만 칠천 원에 잡아가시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이월 십삼일. 정확히 보시면 이월 십삼일 정확히 이 화살표가 뜬 이 타점, 이 지표를 보고 저희 주주분들께 잡아드렸다라는 겁니다. 자, 시가 칠만 칠천백 원, 고가 팔만 팔천삼백 원으로 장중에 제가 드렸던 시간에 문자 발송하셨으면 저희 주주분들 편하게 잡아가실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지금 시장 자체가 사실 이 수익 보기가 굉장히도 어려운 시장이다 보니까 저희 주주분들께서 현재 굉장한 스트레스를 받고 계실 수밖에 없는 상황에 이러한 매집주 하나 딱 잡아가시면서 육백 퍼센트 이상의 수익, 아니 절반이라고 치고 단 삼백 퍼센트 정도의 수익만 보셔도 얼마나 도움이 되시냐는 거예요. 자, 이러한 매집주 뭐 돈을 받고 보내드리는 거냐? 절대 아닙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저희 주주분들에게 현재 잡아보실 수 있게 도움드리고 있으니 위 보이시는 번호로 꼭 구독이라고 문자 하나만 발송해 주셔서 이러한 도움 꼭 받아가 보시면 되는데, 자, 다만 부탁드리는 건 딱 한 가지 있습니다. 이러한 종목들, 추천주들, 매집주를 무료로 잡아드리면서 수익을 이끌어드리고, 저희 주주분들께서 현재 고민되시는 종목들 역시 무료로 대응 방법 알려드리고 있는 현 시점에서 구독과 좋아요는, 돈 안 들어가는 구독과 좋아요는 한번 꾹 눌러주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이러한 도움 꼭 놓치지 않고 챙겨가셨으면 좋겠고요. 자, 또한 최근에는 제이의 알테오젠이라 불리는 바이오주죠. 자, 이러한 유한양행이라는 종목 역시 최근에 저희 주주분들께 잡아드렸는데요. 마찬가지로 폭등 이전에 명확하게 이 화살표 지표들이 잡히시는 거 확인 가능하실 겁니다. 자, 이러한 유한양행 언제 잡아드렸냐? 자, 팔월 십육일 유한양행 구만 천삼백 원에 비중 사십 퍼센트 절반 실으셔도 된다. 긴급하게 매수 타점 잡아드리면서 이십사 년 팔월 십육일 아홉 시 오십일 분 이때도 장중 대응 가능한 시간에 잡아드렸다라는 거예요. 발신번호 위상단 배너와 동일한 번호로. 자, 이때도 오백구십일 분에 구독자분들께 도움을 드렸는데, 자, 팔월 십육일이면은 명확하게 지표 떠있는 이때인데, 자, 화살표 잘 보세요. 자, 팔월 십육일 날 제가 드렸던 가격 명확하게 잡으실 수 있으시죠? 자, 시가 팔만 팔천팔백 원, 고가 구만 오천오백 원으로 장중 충분히 대응 가능하실 수 있었다라는 거예요. 제가 아홉 시 오십 분에 타점을 잡아드렸으니까. 자, 이때 이후로 정말 두 달도 걸리지 않았어요. 이백 퍼센트 상승하는데, 이러한 종목들 현재 저희 주주분들께 무료로 도움드리면서 정확한 매수 타점 그리고 매도 타점까지 잡아드리면서 수익 이끌어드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이러한 기회 주식 투자하시는 분이시면 절대 놓치시면 안 된다라는 거고, 제 말이 사실인지 아닌지는 돈 한 푼 안 들어가는 문자 하나 발송하면 이러한 종목들 잡아가면서 수익 이끌어드린다잖아요. 직접 두 눈으로 확인해 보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꼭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구독이라고 문자 하나 남겨주신 다음에 오늘 영상 좋아요랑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 무료로 받아가시면서 수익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알테오젠이랑 유한양행, 알테오젠 육백 퍼센트, 유한양행 이백 퍼센트, 팔백 퍼센트라는 정말 어마어마한 수치예요. 천만 원이 팔천만 원이 되고 일억이 팔억이 되는 수치라고요. 근데 이러한 타점들, 종목들 무료로 잡아드린다? 절대 놓치시면 안 된다라는 거고, 같이 수익 보는 투자 이어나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시 이제 종목 분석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한전선 주주분들께서 지금 뭐 지속적인 이 하락에 그리고 오늘과 같은 움직임에 사실상 많이 지치고 힘드신 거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포기하고 싶다라는 생각 역시 드실 수 있어요. 너무나도 긴 시간 동안 사실 주가 한번 제대로 들어올리지 못하고 지금 계속해서 바닥을 다지고 있는 대한전선이기에. 자, 하지만 지금 시점에서 포기하시면 두 번 다시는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기회가 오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렇게 저희 주주분들 절대로 포기하지 말고 확실한 대응으로서 지금은 헤쳐나가셔야 되는 시점이고요. 저희 주주분들께서 포기하지 않고 대응해 나가시겠다 라고 하시면 저 역시 저희 주주분들 확실하게 수익 챙겨가시며 성공적으로 투자 마무리하실 수 있을 때까지 도움드리겠다 약속드리며 오늘 영상 마쳐볼 텐데요. 자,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고 마음에 드셨다면 잊지 말고 이 구독과 좋아요는 한번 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내용 알찬 구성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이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